그리고 이거를 부을 때 이렇게 위에서 막 이렇게 붓는다고 해서 잘 나오는 거 절대로 <laughs> 아니니까요. 내가 마음에 드는 맛과 향이 맞는 커피를 드시는 게 중요하니까요. 처음부터 너무 퍼포먼스를 욕심내지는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익숙하면은 자동적으로 충분히 이 단계 자체는 올라간다 라는 점 제가 말씀드립니다. 자, 저는 일단 밖에서부터 안으로 조금씩 들어가는 공법을 쓰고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이게 뭐다? 뜸들이기입니다. 그리고 하나 더 제가 팁을 말씀드리면요. 여기에 만약에 겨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 상태로 따뜻하게 드시면 되지만 여름 같은 경우에는 여기 드리퍼 밑에 나오는 이 포트에 미리 얼음을 딱 넣어서 냉각을 시켜둔 상태에서 이렇게 부으시잖아요. 그렇게 되면 이 밑에가 바로 약간의 콜드브루로 비슷한 효과가 나옵니다.